15U 시즌 박린 편입니다. 물론 공린은 안 할 겁니다. 자, 특성은 뭐 궁 하나 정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이속방, 뭐 치명 올려도 되고 공격력 올려도 되고 상관없어요. 근데 아무래도 공격력 올려놓는 게 좋은 이유가 어차피 치명타를 노리기보다는 립을 조금이라도 빨리 먹기 위해서 공격력 7 정도 올리면은 장벽 염동파에 이제 립이 한 방에 죽기 때문에 이것도 꿀 특성이죠. 네. 안 찍은 특성 있으면 항상 확인하시고, 그리고 항상 8번은 방캐기 때문에 방어 2% 올려주시고, 자, 장갑, 모자 아무거나 없어도 돼요. 그냥 기본템이어도 상관없어요. 그리고 셔츠는 뭐 유니크가 좋겠죠. 근데 유니크 없으시면 뭐 EP나 뭐 FA만 빼고 아무거나 끼시면 되겠고요. 자, 허리도 EP 껴도 되고요. 유니크 껴도 되고요. 저는 린을 잘 못하기 때문에 유니크 낍니다. 그리고 바지 유니크가 정말 필수고요. 가시방패 이동 속도가 정말 필수입니다. 그 다음에 신발은 유니크, 이것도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요. FA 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네, 뭐 상관없지만 끼시면 좋죠. 자, 그 다음에 링은 뭐 염동파, 근데 참나무 살인 끼는 게 나중에 이게 후반에도 장벽이 길기도 긴데 체력이 좀 많이 늘기 때문에 사링을 많이 껴요. 그 다음에 궁을 사링을 끼시는 분들도 있고 2링을 끼시는 분들도 있고 유니크를 끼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 사실 잘 몰라요. 그냥 여러분들 끼고 싶은 대로. 예, 저도 잘 몰라요. 린 잘 몰라서 저는 그냥 무난한 유니크나 낄게요. 잘 모르니까. 린알못이라. 자, 그 다음에 유니크는 이제 목은 유니크 당연히 껴줘야죠. 이제 스텔라 목 유니크처럼 이제 지속시간 1초가 늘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. 그 다음에 DT냐 레이더냐, 요새는 레이더가 좋아요. 요새는 레이더가 끼는 게 나아요. 진공흡기 맥시머는 버리세요. 그냥 레이더가 최고입니다. 한타를 먼저 열어야 되기 때문에 린은. 자, 그 다음에 4번은 타즈, 그 다음에 3번은 뭐 파이크 껴도 되고요. 이펙트 껴도 되고요. 어차피 안 먹을 거예요. 절대 안 먹을 거예요. 절대. 진짜 먹어서 죽일 수 있다, 그 후반에 하는 거라면은 그냥 차라리 파이크가 낫지 않을까. 네, 나중에. 그리고 2번 키트은 당연히 이속킷 껴주시고, 자, 방캐기 때문에 물약을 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특성 세팅 다 보여드린 것 같으니까 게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